교점이 마이너스 일, 이고요. 여기네, 그치? 그리고 그림은 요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쵸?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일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점근선의 교점이 점근선의 교점이 마이너스 일, 이니까 우리 함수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점근선의 교점이 저거니까 x 플러스 일 그리고 옆에는 이 이렇게 써야지. 이거 이해 가죠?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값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옆에 거 그대로 쓰잖아요. 점근선의 교점 구할 때. 그리고 위에는 뭔지 몰라. 위에 숫자 뭔지 모른단 말이야. 디엔에이. 그걸 k라고 둬. 그럼 k를 구하려면은 식이 하나 더 필요한데 우리 위함수가 어딜 지나는 걸 알아? 영, 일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죠. 아, 영, 일을 지나구나. 즉 f의 영이 일이겠구나. 아, 그냥 영, 일에다 대입하면 된다고. x에다 영 대입하면은 k 더하기 이고요. 그 값이 몇 나와야 돼? 일 나와야 된다고. 그럼 k는 마이너스 일. 아, 위에가 마이너스 일이네. 그러면은 이거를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통분해볼게요. 통분 x 플러스 일 분의 통분하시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 x 더하기 일. 그럼 x 더하기 일 분의 위에는 이엑스 여기 이고 여기 빼기 일 하면은 몇이냐? 플러스 일이냐? 그쵸? 이게 뭐야? 우리 함수 에프엑스란 말이야. 그러면은 f의 inverse x는 내가 쉽게 구하는 방법 알려줬잖아. 그쵸? 쉽게 구하는 거 알려줬지? 어떻게? 요거 요거 여기랑 여기는 그대로 두시고, 그쵸? 여기 여기 그대로 두시고 뭐만 바꾸면 돼? 이랑 일만 자리 바꾸면서 부호까지 반대로 하면 된다고. 기억나죠? 그럼 부호까지 반대로 바꿔봅시다. 이렇게. 그럼 이를 여기다 바꾸면서 부호까지 반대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 플러스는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끝났어. 역함수 구했어. 그럼 점근선의 교점 뭐야? 바로 구할 수 있잖아. 이, 마이너스 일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프 그려봅니다. 자, 이제 역함수 그래프야. 이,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네, 점근선의 교점입니다. 그러면은 y절편은 x에다 영 집어넣으면 x에다 영 집어넣으면 y가 몇이에요? 영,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요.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지났네. 여기 여기. 그렇죠? 그래프는 대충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되겠죠. 됩니까? 여기까지. 그런 다음 자, 이제 옳은 거 골라봐. 뭐야? 바로 이 번 아니야? 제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역함수 그래프. 이 사분면 지금 지나지 않죠? 그쵸? 뭐야, 이 번이 답이네요? 지금 역함수 그래프의 성질 중 옳은 걸 고르라고 했으니까 이 사분면 지나지 않죠?
일 번은 뭐 여기다가 대입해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일 번을 이렇게 고쳐도 괜찮죠. F의 인버스의 삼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걸 어떻게 고쳐? F의 마이너스 일이 삼이다. 이렇게 고쳐가지고 그냥 원래식 여기다가 넣어서 어디? 여기다가 넣어서 확인해봐도 괜찮고요. 자, 삼 번 역함수 치역은 뭐야? 치역은 지금 점근선 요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뭐야? y가 뭐가 아닌? 마이너스 일이 아닌 모든 실수지. 치역은. 그렇지? 점근선이 지금 마이너스 일입니다. 사 번은 얘들아, 우리 분선 특징이 뭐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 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그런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사실을 내가 알고 있죠. 그러면 한번 해보자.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지나는 점은 이 마이너스 일. 그럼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해야 맞는 소리인데 사 번 틀렸죠. 두 점근선은 뭐야? 점근선 하나 이미 구했어. 뭐? y는 마이너스 일. 또 점근선 둘 여기도 있잖아. x는 몇? x는 이. 이렇게 두 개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오 번도 틀린 소리고. 팔 번 볼게요. 이게 정의요. 지금 우리 함수 에프엑스는 뭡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 gx는 bx 플러스 c 이렇게 되죠. f랑 g랑 같다고 했어. 지금 f랑 g랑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두 함수가 같대. 두 함수가 같단 말은 내가 뭐라고 설명했어? 정의역도 같고 공역도 같고 치역도 같고 대응관계가 싹 다 똑같다고. 이게 f야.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f입니다. 또 x에서 또 y로 가는 함수, 또 g라는 함수가 있다고 쳐봐. 그러면은 f랑 g랑 두 함수가 같다는 소리는 사람들은 이럴 때 같다고 하는 거야. 아, 여기 있는 정의역도 싹 다 같고 공역도 싹 다 같고 치역도 싹 다 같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대응관계도 똑같아야 된다고. 대응관계가.
이해 갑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서 일이 삼을 쐈으면 여기서도 똑같이 일이 삼을 써야 되고, 여기서 이가 사를 쐈으면 여기서도 똑같이 이가 사를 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끝난 거 아니냐? 아, 화살을 똑같이 써야 된다고, 화살을. <laughs> 그러면은 F의 마이너스 사랑 G의 마이너스 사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둘 다 정의역이 요거야. 그럼 마이너스 사가 F 안에서 화살을 쏜 놈이랑 마이너스 사가 G 안에서 화살을 쏜 놈이랑 같아야 된다고. 대응관계가 똑같아야 된다고. 아, 그럼 이제 끝났지. F의 영이랑 G의 영이랑도 같아야 되고 F의 A랑 G의 A랑도 싹 다 같아야 된다고. 화살을 똑같이 쏴야 되니까. 그래야 함수가 같은 거니까. 아, 그럼 쭉 써봐. 식이 지금 몇 개야? 세 개니까 식 세 개, 모르는 문자 몇 개? 어, 세 개. 모르는 문자도 세 개, 식도 세 개. 그럼 연립하면 구할 수 있겠네. 그럼 F의 마이너스 사, G의 마이너스 사. F의 마이너스 사 몇이야? F의 마이너스 사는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십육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오니까 몇입니까? 더하시면은 마이너스 삼입니까? 그래, 이게 마이너스 삼이라고. 그럼 G의 마이너스 사 구해봐. 아, 마이너스 사비 더하기 C. 그쵸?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그 똑같이 마이너스 삼이 나오셔야 된다고. 식 하나. 자, F의 영이랑 G의 영이랑 같대. F의 영은 몇이야? 집어넣으면은 아, 오네. 그쵸? G의 영은 몇이야? 집어넣으면은 아, C네. C가 오 나왔고 C가 오니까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좀 잘했냐? 아, 이게 마이너스 삼이죠. 미안해요. 넘어가면 팔이죠? 그럼 B는 이 이렇게 나오네요. 어. B랑 C가 나왔네. 끝났다. <laughs> 그럼 지엑스도 구했네. 지엑스는 bx 더하기 c니까 b가 이, c는 오. 자, F의 A랑 G의 A랑 같대. 자, F의 A는 몇인데? A제곱 마이너스 육 요거고, G의 A는 여기다 집어넣지 말고 여기다 집어넣자. 이에이 더하기 오고요. 그러면 얘들아, 지금 여기 절대값 껴있으니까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야 돼. 근데 상식적으로 여기 집합 안에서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할 때 모든 원소들은 다 다른 거야. 중복되게 안 쓴다고 했어. 그러니까 이 세 놈은 다 다른 놈들이라고. 그럼 A가 영이 될 수는 없어. 그치? 그러니까 A가 영보다 클 때랑 A가 영보다 작을 때랑 이렇게 양수, 음수일 때 나눠주시면 A가 양수일 때는 이거 절대값 A가 밖으로 튀어나올 때 그대로 튀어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대로 튀어나와.
이렇게 어차피 오는 이렇게 없어지네요, 여러분. 그렇죠? 어, 오 없어지고 넘기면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는 영이고 여기서 a는 영 또는 팔 이렇게 나오는데 영 아니고 팔 가능하고요. 자, a가 영보다 작다고 가능하면 마, 아, 절대값 a가 밖으로 튀어나올 때, 절대값 밖으로 튀어나올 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니까 자, a제곱 플러스 육 에이 더하기 오는 이 에이 더하기 오고 오 어차피 없어지고 넘기시면 a제곱 플러스 사 에이는 빵이고 여기서 a는 영 또는 마이너스 사 나오는데 영도 아니고 마이너스 사도 안 되지. 왜? 얘랑 달라야 된다고 a는. 그치? 음. 이거 안 되고 뭐야? 결국에 팔이네, 팔. 그쵸? a는 팔, c는 오, b는 이. 그럼 계산하시면 답 나오겠죠? 음. A 빼기 B 빼기 C 하면 됩니다. 자, 구 번. 그리고 지금 이거 실전 연습하고 채점한 다음에 이거 틀린 문항들 다 오답노트 정리해야 됩니다. 이거 실전 연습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했어. 점수랑 직결되는 거야, 얘들아. 그리고 틀린 문항들은 자기 걸로 확실하게 만들고, 이것만 제대로 해도 내가 볼 때는 한 이십, 삼십 점 올라. 좀 제발 부탁인데 시키는 건 좀 똑바로 하자. 제발 얘들아. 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애들 다 공부 안 한단 말이야. 지금이 기회야, 얘들아. 위기가 곧 기회다. 알았죠? 제발 좀, 제발 부탁이다, 제발. 자, 구 번 볼게요. 에이엑스 더하기 일. 자, 이 그래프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래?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요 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즉, 이게 뭐야? 뭐에 대한 정보를 준 거야? 우리 분수함수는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대칭인 성질이 있죠. 감상 포인트. 아, 감상 포인트가 이거다 이거야. 즉, 점근선의 교점. 그럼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x, 아, 이렇게 하지 말자. 이렇게 하자 그냥. 여기서 점근선의 교점 어떻게 구할 수 있어? 마이너스 b분의 c. 어, 어떻게 해요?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값. x값. 요거고 b분의 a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근데 그게 지금 몇이라는 뜻이야? 이분의 삼, 컴마 마이너스 삼분의 이란 소리고요. 그럼 이거 두 개 같아야 되니까 b분의 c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랑 같아야 되고 b분의 a는 뭐랑 같아야 돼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랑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양변에 지금 뭐 b 곱해버리자 그냥. 그럼 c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비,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다음 일 콤마 일을 지난대. 아, 요게 일 콤마 일을 지나니까 아, 대입해라. x에다 일 대입해. b 더하기 c 분의 a 더하기 일. 그 값이 y값 함수값 몇 나와야 된다고? 어, 일 나와야 된다고. 일 콤마 일이니까. 그럼 양변에 분모 곱해버리면 a 더하기 일은 b 더하기 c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은 c, a 대신에 요거 b로 표현된 거를 각각 집어넣으면 a 대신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비 집어넣으시고 더하기 일 하고 b 그대로 두시고 c 대신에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비. 그럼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비는 요거는 그대로 쓸게. 요렇게. 그러면은 요게 지금 왼쪽으로 넘어가면 넘어가면 육분의 일비인가요? 육분의 일비. 그쵸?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게 일이니까 b는 육 이렇게 나와. 아, b가 육이니까 c는 몇이야? 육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구. a는 b 대신에 육 집어넣으면은 몇입니까? 마이너스 삼입니까? 이것도 다 나왔네. a, b, c 또 계산하시면 되겠죠? 십 번 에프엑스의 정의역이 자, 이거 십 번은 별표 쳐. 너무 중요해요. 절대 틀리면 안 돼. 지금 문제가 뭐야? 어, 시간 별로 안 남았다. 갑니다. y는 g circle x. 요거의 치역이, 요거의 치역이 현재 요렇게 된다. 에이비 값을 구해달라 요거죠. 자, 봅니다. 이것도 많이 했는데, 했는데. 자, 에프엑스의 정의역이 요거예요. 에프엑스의 정의역. 어, 이렇게 안 나와. 고고. 자, 봅니다. 다시. 그러면 얘들아, 요거는 지금 뭐야? G, G, 괄호 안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이 서클을 괄호로 바꾼 겁니다. 자, 에프엑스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이거 많이 했다. G 입장에서, G 입장에서 정의역은 X가 아니야. 누구야? 요놈이야, 요놈.
G 입장에서 정의역은 x가 아니라 에프엑스야. 즉 f의 함수값. 다시 말해서 f의 치역이야. 치역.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 말이야. 에프엑스를 t라고 이렇게 치환하면 이 식은 어떻게 바뀌는데? G의 t 이렇게 바뀌는데 G 입장에선 t가 정의역인데 그 t는 f의 함수값, 즉 f의 치역이라고. 그럼 t 범위를 구해주려면 f의 치역을 구해주면 돼. 즉 함수값의 범위를 구해주면 돼. F의. 근데 f가 지금 이차 함수네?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네? 대칭축은 일이네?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본다는 거야? F의 정의역이 영부터 사까지니까 영은 한 이쯤 있겠지, x. 사는 더 멀리 있겠죠, 한 이쯤. 그쵸? 그러니까 그래프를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만 딱 보겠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럼 난 지금 궁금한 게 뭐였어? T의 범위. T가 뭐였는데? F의 치역, 함수값의 범위. 그럼 이 그래프에서 함수값, 즉 y값의 최소는 요때 아니냐. X가 몇일 때? 일일 때 최소잖아. 그쵸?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은 일 빼기 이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팔이고, 그치? 함수값이 최소가 마이너스 팔이고 최대는 x가 사 집어넣었을 때 가장 높잖아, 함수값이. 요때가 최대라고, 최대. x에다 사 집어넣으시면 여기다 몇이야? 뭔 소리야?